안녕하십니까. 유진기업 안전개선팀 변성호 프로입니다. 오늘은 그 정기안전보건 점검 중에 그 작업과 공사 관련된 안전보건 관리에 대해서 어떻게 어, 관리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안전 뭐 작업과 공사 안전보건 관리는 뭐 여러 가지 양식이 있죠. 뭐 티비엠 일지라던가 아니면 작업 허가서, 뭐 안전작업 계획서, 이런, 그다음 외주 공사 관련된 작업 일지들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이제 작업비나 공사와 관련된 안전에 대해서는 좀 유해 위험 작업들이 많기 때문에 작성돼야 될 서류가 좀 많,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검을 할 때도 이 서류들이 잘 그 작성이 된지 꼼꼼하게 볼 필요가 있거든요. 어, 대충 뭐 먼저 무슨 서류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 티비엠 일지가 있을 거고, 비정형 작업 안전 허가서, 어, 그 다음에 뭐 사전 작업 계획서, 또 외주공사 때 사전 구비 서류 있죠. 이건 종류가 많아요. 요거는 하면서 또 무슨 서류가 있는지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외주공사 할 때 서류 중에 또 매일매일 작성해야 되는 서류들이 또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정비작업 허가서, 이거는 이제 레미콘 쪽에 특화됐는데 이 사업장마다 다르긴 하거든요. 레미콘 기사들의 그 차량 정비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유해위험 기구 관리대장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티비엠 일지부터 한번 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티비엠 일지는 음, 우리가 전에 책에 설명할 때도 했지만은 이제 매일매일 작성을 해야 되고, 그 우리가 작업 시작 전에 이제 십 분 정도 모여서 그 공구 앞에 모여서 이렇게 회의를 한 다음에 그거를 일지로 기록을 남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티비엠 일지는 보시면은 뭐 각 사업장마다 고유의 양식이 있겠지만은 작성해야 될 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또 매일매일 작성을 해야 되고 회의 끝날 때마다 작성을 해야 되니까 이거를 좀 소홀하게 작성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작성상 좀 약간 성실하게 작성이 안 돼 있다. 그렇다면은 이 조언을 해주, 해주셔야 돼요. 이 작성을 좀 잘 해달라. 뭐 어떤 부분에 차관점을 해달라. 보면은 뭐 이제 뭐 작업이 어떤 내용이 작업을 할 거고, 그 다음에 거기에 위험한 게 뭐 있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또 티비엠까지도 같이 해야죠. 하고, 그 다음에 위험성 평가, 아니 티비엠 위험성 평가도 하고, 위험성 평가에 따라서 이런 작업이 있다, 이런 것들을 이제 공유하는, 회의 때 공유하는 내용들이 기재가 돼 있어야 되고요. 뭐 기타 뭐 작업자 의견이라던가 이런 부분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누가 티비엠 주관을 해서 했고 누가 사인을 했는지 참석을 했는지 다 확인하셔야 돼요. 그 이날 작업자들이 있는데 만약에 참석을 회의 때 못했어. 그러면은 이제 그 내용을 공유까지 잘 했는지 또 한번 봐주셔야 돼요.
그, 그 부분이 설명이 된 거고요. 이 사인 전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다 완료되면은 책임자 사인 꼭 받으셔라. 그리고 티비엠 내용은 적정성, 기재 충실도 확인하셔라. 그리고 보면은 이제 이날 티비엠 할 때 오늘은 무슨 뭐 비정형 작업이 있어, 계획돼 있어. 그러면 그 비정형 작업에 대한 내용도 들어가 있는지 체크를 하시고, 나중에 비정형 작업 안전 허가서에 하고 내용을 보셔야 돼요. 맞춰보셔서 이게 실질적으로 제대로 작성했는지, 가라로 작성된 게 아닌지 거짓으로 작성된 게 아닌지 한번 저기 안전작업 허가서하고도 같이 비교를 해보셔야 된다. 물론 틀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비정형 작업이 갑자기 긴급하게 일어났다. 갑자기 뭐 그 기계가 고장나서 갑자기 보수를 해야 된다. 그런 경우에는 티비엠 일지는 없겠죠. 근데 작업서에 하시는데 그건 뭐 이제 시간이나 이런 거, 작업 허가서의 시간 이런 거 보고 확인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그렇게 앞뒤가 맞게 돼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요 그게 이 다음 비정형 작업 허가서잖아요. 이 허가서는 우리 일상 작업이나 아니면 뭐 간헐적 작업이나 이런 유지보수 작업, 보통 유지보수 작업이죠. 유지보수 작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허가를 받고 하잖아요. 이런 허가를 받고 했는지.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원래 비정형 작업 허가서는, 안전작업 허가서는 허가를 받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작업부터 하고 허가서를 뒤늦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있는지 한번 그 내용을 한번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인 같은 거 늦게 돼 있는지 이날 작업, 그리고 비정형 작업 허가서에는 보면은 아, 그 뭐 작업 내용 중에 한번 확인하는 날도 있군요. 그 부분도 작업돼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뭐 보통 일상 작업하면은 이런 부분들이 있고, 간헐 작업, 유지보수 작업들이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있고, 근데 정기 중량물 취급 작업 같은 경우는 이건 작업 계획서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런 작업이 있었으면 작업 계획서도 작성이 돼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 음, 그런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사전작업 계획서, 아까 얘기했지 정기 중량물 작업 같은 경우는 사전작업 계획서가 작성된지 확인하고, 이거는 일상적인 거예요. 외주공사에 대한 작업 계획서는 외주공사 그때그때 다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고, 이거는 일반적으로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작업이기 때문에 작업 계획서가 한 번만 작성되는지 확인만 하시면 된다. 건설기계가 하용운반기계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이 작업 계획서가 현장에 작업하는 곳에 비치가 돼 있는지 확실히 저기 확인도 같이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작업사에 대한 교육이 실시되는지, 작업계획서 내에 이제 교육 확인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확인, 사인, 이 작업계획서대로 교육을 받았다, 이런 근로자 확인도 있어야 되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된다. 뭐 그런 내용들입니다. 어, 잠깐 광고를 이제는 앞뒤가 아니라 이제 중간에 배치를 하겠어요. 광고 보고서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계속 진행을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외주공사 시 사전구비 서류 있어요. 사전, 사전구비 서류라는 것들이 많아요, 종류가. 왜냐면 그만큼 외주공사라는 게 우리 직원들이 아니고 외부인들이 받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작업 많은데, 여기에는 이제 좀 누락되는 게 있어요. 저희도 이제 외주공사 작업들이 또 좀 업데이트되고 했으니까, 여기 보면은 뭐 이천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작성을 해라, 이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뭐 이런 것을 작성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식으로 여기는 표현을 했는데, 아니, 지금 바뀌었어요. 외주공사는 금액 상관없이 위험한 작업이 있는 경우에는 이 서류들을 다 작성을 해야 된다. 그다음에 안전관리 계획서, 특히 위험성 평가, 위험성 평가를 했는지, 그 다음에 그 외주공사를 하기 전에 그 도급업체 그 저기 안전보건협의체 회의를 하고 수-, 순회 점검을 했는지 다 보셔야 돼요. 그 보통 이제 우리가 분기 매월 수급업체하고 매월 하는 안전보건협의체가 있고, 네, 분기마다 하는 이제 수-, 합동 저기 순회 점검이 있는데, 그거와 별도로 이걸 외주공사 때마다 하셔야 된다. 그 리스트를 잠깐 이렇게 볼게요. 어, 크게 해서 그러니까 외주공사 시 작성 서류 해가지고 이거 이게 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안전관리 계획서, 어? 그 다음에 우리 이건 책에 설명할 때 이 양식도 다 설명했어요. 안전관리 계획서 있는지, 통지서하고 서약서 작성되는지, 그다음에 매일매일 공사가 뭐 하루짜리가 아니라 일주일짜리다. 그러면 일주일 동안에 매일매일 허가서, 공사일보, 안전보건 교육일지가 있는지, 그 다음에 협의체 합동점검 체크리스트 회의록, 이 공사 전에, 공사 시작하기 전에 협의체 회의를 한번 하고서 하는 거예요. 하면서 같이 위험성 평가도 같이 했는지 다 보셔야 돼요. 근데 외주업체가 위험성 평가, 이건 외주업체가 해야 되는데 외주업체가 위험성 평가 잘 몰라요 하면은 우리가 좀 도와줘야겠죠. 이 작업에 대한 위해 위험 요소가 뭐인지, 화기적, 용접이면 있다면 화기작업 관련된 뭐 위험성 평가를 한다던가, 고소작업 같은 경우는 그거에 대한 뭐 추락 위험에 대한 위험성 평가를 한다던가, 그런 것들이 다 작성이 돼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작업계획서, 만약에 건설 기계, 크레인, 크레인이나 뭐 이런 건설 기계들을 들어오면은 이 기계에 대한 작업 계획서도 작성이 된다. 요 서류들이 하나하나 있는지 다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것도 매일매일 돼 있는지, 교육일지 매일매일 그 작업자들이 사인하고 사진 있는지, 네, 허가서도 허가를 받고 했는지, 그 다음에 이거 이천만, 요거는 이천만 원 이상이에요. 안전관리 내역서는 이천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이 내역서가 있는지, 이건 이제 업체에서 요청을 해서 받으셔야 되고 증빙도 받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쪽 관리감독자 한 명 있어야 되는데 부재중이면 어떡하냐. 이거 위임장 작성해서 관리감독자, 어, 있어서 관리감독자가 항상 상주한 상태로 하게 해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작업장 순회점검 일지는 이것도 이제 중처법이 있잖아요. 외주공사 기간 동안 이 일마다 실시한다. 공사가 삼 일짜리야. 그러면은 첫째 날, 셋째 날은 순회점검을 그 외주공사 하는 곳에 순회점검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일지가 있는지, 요 서류들이 다 있는지를 점검을 하셔야 돼요. 이 누락에 돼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런 있고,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 뭐 아까 외주공사의 뭐 책임자나 안전관리자 이런 거는 이제 비상연락망 활용하고 뭐 이런 것들 내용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아까 얘기했던 거와 똑같아요. 아까 이거는 이천만 원 이상인 경우에 작성하고, 이건 이천만 원 이상은 아닌데 매일매일 작성해란데 상관없이 이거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없는 것 중에 안전보건협의체, 회의록, 순회점검, 작업장 순회점검 일지 이것도 추가해서 책에는 없지만은 작성을 하셔야 된다. 음, 이게 책이 작년에 일 년 전에 쓰여진 책이에요. 근데 그동안에 저희가 이제 업무 프로세스가 또 바뀌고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게 있어야 된다고 판단이 되더라고요. 실제 그게 맞고요. 그래서 약간 책하고 내용이 다르신데 그 내용이 다른 부분은 지금 설명하시는 것대로 들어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장비작업 허가서, 마지막으로 장비작업 허가서인데요. 이거는 뭐 우리 안에 사업장 안에 엠티 믹서 트럭이 있어요. 근데 기사분들이 그 뭐 휴일 같은 때 나와가지고 차량 정비 하겠다, 우리 할 데가 없다, 이런 경우에 장비 작업 허가서 있는데, 이 허가서 점검 체크할 때도 이게 제일 원칙은 허가서를 점검할 때 허가서가 없다, 그러니까 정비 작업을 아예 안 한다 우리 사업장은, 그러면 이 제일 베스트인 거예요. 근데 만약에 굳이 해야 된다 하면은 경정비만 하게 해라. 이제 법에서 정한 그 건설기계관리법 신규칙에 의해서 일정 정비 법은, 범위 내에서 정비할 수 있도록 하거든요. 그거 외에는 하면 돼요. 그러니까 도색, 간단한 뭐 오일 교체 이런 것까지는 괜찮은데, 만약에 용접을 했어, 아니면 차량 이게 들어 올린 다음에 뭐 이제 하부에 점검을 한다던가 부품 교체한다던가 아니면 코팅 제거를 한다던가 이런 거 있어요. 이거는 허가서에 만약에 그런 내용을 허가해 준 게 있다 이러면은 이거는 지도 정-, 조언을 하셔야 돼요. 그런 걸 하지 말도록, 이런 허가를 내주시면 안 된다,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작업 시 항상 이 인 일 조로 돼 있는지, 이 인 일 조로 기사분이 나 혼자밖에 없어 이러면은 지금 정비하지 마세요. 나중에 같이 하실 분 있으면 와서 같이 하세요. 두 명이서 하세요. 이 인 일 조로 돼 있는지를 확인을 해라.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위험위기기구 관리대장, 뭐 요거 뭐 안전인증이나 자율 확인의 일정에 맞춰가지고 이게 받았는지, 그런 관리대장이 작성, 잘 작성되어 있는지, 아니면 안전인증 대상이나 자율안전 신-, 확인 신고 대상인데 안 했다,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주셔야겠죠. 그리고 요게 현장에 배치되도록 할 것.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근로자 안전보건관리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